햇볕이 들이차기 시작한 염소 농장. 축사로 대형 가스통을 들고 나타난 부자농부. 어? 그걸로 뭘 하시려나 했더니 불을? 설마 그 불이 염소와 관련 있는 건 아니겠죠? 아니, 애들이 놀라잖아요.
염소 잡으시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 새끼, 내 새끼를 왜 잡아먹어요?
부자농부가 불을 쏘아댄 곳은 축산의 철골과 바닥. 아니 왜 그래요?
내 새끼도 건강하게 키우려고 지금 소독하는 거예요.
불로 소독을 해요. 소독이라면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불로 소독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처음에는요, <clears throat> 액체로 소독약을 뿌려봤어요. 그런데 이 바이러스가 완전히 죽질 않더라고. 몇 번의 생각 끝에 이제 불로 해보자 이래가지고 해보니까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불로 세균을 죽인다고요? 불 소독을 하는 때가 따로 있나요?
새끼를 낳아가지고 젖을 떼고 입식할 때, 그리고 새끼 놓기 전에 좀 바이러스가 없는 데서 새끼를 놓고 새끼를 키우라고.
한바탕 불이 지나간 자리. 와우, 진짜 몰라보게 깨끗해졌네요.
얘들아, 소독했으니까 잘 살아라, 건강하게.
불 소독 후 깨끗해진 축사에서 평온해진 염소들. 얘들아, 이제 아플 일 없겠지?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철저한 위생관리로 폐사율을 낮춰라. 바람 한 점 없이 잠잠한 오후. 쉴 새 없는 부자농부. 이번엔 물 소독인가요?
이거 칡이에요, 칡.
선생님 드시려고요?
아, 내가 먹을 거 아니고 따라와 봐요. 내가 어디 있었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세척한 칡을 가득 싣고 출발하는 트럭. 도착한 곳은 20여 분 거리의 도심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디예요?
아, 여기요. 내 가게래요. 들어봐요.
가게요? 염소 농장과 함께 운영 중이라는 가게. 어허, 낯선 기계들이 가득한데요.
우리 농장에 염소를 키우잖아요. 여기서 이제 가공을 해요.
염소 고기로 진액을 만든다는군요.
그럼 이것만 넣고 삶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이거 엮고 약재가 들어가야죠.
모양만 봐서는 이름을 알 수 없는 온갖 약재들이 수두룩. 이게 다 염소 고기와 함께 들어간다는데요. 도대체 몇 가지나 되는 거예요?
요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22가지 20전 대보탕.
여기까지는 이제 어느 건강에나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약재, 그리고 저희들만 따로 넣는 약재들이 있어요.
부자농부의 비법 약재, 토복령, 홍삼, 상황버섯 다슬기 되시겠습니다.
50만 원이에요. 50만 원. 염소 한 마리에 기본 약재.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가게 스페셜로 80만 원.
비법 약재 가득 넣은 염소 푹 끓여줍니다.
3시간 정도 끓이면 압이 일단 차요. 압이 일단 차면 뚜껑을 열어요. 뚜껑을 열어가지고 대파, 생강, 마늘 넣고 다시 끓이기 시작하는데 이틀 끓여요. 이틀. 야, 이틀 동안 구하는 거 잘 우려놨습니다.
이야, 까맣게 우러난 진액. 약효가 다 우러난 약재들을 걸러내고 나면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 진짜 진액이 콸콸콸콸!
색깔 좋지요? 잘 우려놨습니다. 자, 맛 한번 보세요.
아, 한약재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한약재 냄새 많이. 그래도 마시기 불편하지는 않죠?
네.
예.
뭐 비리거나 뭐 이런 맛이 전혀 없어요.
예, 그 전혀 없죠. 사탕 먹으면서 먹는 보약 먹는 시절은 끝났거든요. 요즘 그래 좀 다 내버립니다. 그렇게 부드럽고 마시기 좋으면서 이제 약효를 좋도록 해야 되죠.
직접 사육한 건강한 염소로 진액까지 가공하는 부자농부. 야, 그 수익이 아주 알찰 것 같은데요.
아, 주로 택배로 많이 하는데요. 1년에 수익이 한 2억 정도 돼요. 2억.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염소 진액 판매로 연매출 2억 원.